아니, 아직 안 들어갔어요. 아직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별로지?
네?
왜?
다시 집으로 갈까요?
아우, 안 되죠. 나갔으면 바깥 <clears throat> 열심히 밥값은 벌고 와요.
네?
<clears throat> 그 혹시 제 장비 다 들고 가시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그건 장비값은 하고 오세요.
전 흉가 지금 혼자 들어간 게 처음이에요. 네. 절 죽이려고 하시는 거죠?
아, 맞네. 예, 로브가 흉가 방송이 아예 처음이어갖고 되게 어색할 거예요. 그래서 개꿀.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혹시 누구 계시면 소리 한번 내주세요. 일단은 방을 하나씩 조금 돌아볼게요. 일단 방 모양이 이렇고, 왼쪽 골반뼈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어?
뭐 이상한 거 아니겠죠? 일단 여기도 방이고 유리도 깨져 있고, 이건 사람이 좀 장난친 것 같은 모양인데,
잘한다. 처음 치곤 잘한다.
어? 유리 끓는 소리 못 들으셨어요?
들었어. 나 들었어.
유리 없는데 발에? 유리 끓는 소리가 왜 들리지?
그 마지막 방에 들어가 봐. 그 방. 거기 어때 느낌?
제가 뭐 보이는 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런 게 이런 소리였거든요?
그러네. 깨져 있네.
와, 이 소리랑 비슷해. 이 소리랑 비슷했어요.
자세히 들으면 지금 걷는 소리 한번 들렸는데. EMF 측정기 한번 장롱 옆에 대볼래? 장롱 안에 말고 살짝 왼쪽. 너가 보는 방향에서 왼쪽.
네네.
왼쪽. 한 칸 튀네. 왼쪽. 장롱 안에 말고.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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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있어.
오케이, 오케이. 2층이랑 3층 돌아다니면서 유리 밟는 소리가 났다 했잖아. 끄는 소리.
네.
천천히 그런 유리 조각이 있는 곳을 한번 찾아봐.
여기가 유리가 다 깨져 있는데 일단은 유리 소리를 들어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는 흔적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지금 유리 깨진 쪽 동선이야.
약한가? 여기였는데 나는? 형, 여기.
거울 통해서 자리 잡는 거야.
자, 위층으로 한번 진입해볼게요. <clears throat> 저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소리를 좀 찾고 싶은데.
그치? 이게 맞아. 소리를 찾아가야 돼.
유리? 유리 끓는 소리? 형, 탄내가 나는데요? 형, 탄내가 나는데? 밑층에서는 안 났는데?
오, 나 닭살 엄청 돋았어.
탄내가 왜 나지?
닭살 엄청 돋았어 지금.
탄내?
그럼 로보야, 탄내랑 그 소리의 흔적을 한번 찾아볼래? 그 전체적으로 그 층하고 그 위층까지 해서 방 하나하나에서 아까 너가 맡은 냄새가 어디가 더 강하고 그리고 유리 조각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래?
네, 네. 네, 네, 네. 탄내가 이쪽으로 올수록 좀 덜 나요. 저쪽 안쪽으로 갈수록은 탄내가 좀 안 났거든요? 근데 이쪽 계단 쪽으로 올수록 또 나는데?
맞아. 계단이 동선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2층, 3층, 1층을 계단으로 진짜 많이 왔다 갔다 거려.
올라가 볼게요. 놀래라. 유리 소리랑 탄내?
누가 주먹으로 쳤는데?
이건가?
거기에도 한번 EMF 측정기 대볼래? 거울에서 튀어. 봐봐.
어?
거울이 튀어. 방 한 번씩만 다 한번 돌아볼래?
헐. 네. 탄내가. 형, 탄내. 여기다. 탄내. 어디지? 탄내가 강하게 나는데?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이 밑에 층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저 중앙까지 탄내가 좀 강하게 났고 안쪽으로 진입할수록 그 향이 점점 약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이쪽으로 오면 지금도 그런데 그 탄내가 어떤 향이냐면 캠핑을 갔을 때 장작을 태우면 집에 돌아오면 제 옷에서 나는 그 탄내 있잖아요. 탄 향이 몸에 밴 냄새. 그 냄새였어요. 네.
지금부터 현상을 좀 잡아보자.
계단 쪽에 놔두고 계단 쪽에 둘게요.
로보야 위험하니까 후레쉬 켜도 돼.
그리고 계단 쪽을 비춰볼게요. 형, 근데 그 향이요, 계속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맞아.
몸에 붙어있는 냄새가?
귀치야.
형, 향이 사라졌어요.
중간까지 가볼래?
네. 네. 네.
들었어? 남자 목소리 들었어요? 나만 들은 건가? 마이크 대고 얘기했는데 방금?
왔어요. 유리.
중간에 있어.
조용히 해.
여기 있었어 방금. 여기 서 있었어.
저주받은.
서 있었어.
저주받은? 형, 냄새가 없어졌어요.
이런 곳이었구나. 올라오니까 없어졌어?
냄새가 없어졌는데? 아예 없어진 것 같아, 냄새.
내려가자.
알겠습니다.
이제 한번 현상을 좀 잡아보자. 1층에서 아까 처음에 EMF 했던 곳이랑 그리고 저쪽 복도 라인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저 기준점을 해서 녹음 두 번만 하자.
네요.
뭐라 속삭이는데 뭐라는 거야.
네.
처음이잖아 오늘 흉가가. 녹음하기 전에 도발 좀 해봐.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도발이요? 도발을 하라고? 안 되나요?
야, 저작권.
조명 꺼지면.
<laughs> 나 저작권이야.
뭐라고 도발해요?
그래, 야, 당당하게 해봐.
저작권?
그래, 한번
어떻게 도발해?
해. 그 도발 한번 해봐. 그 소리 좀 내달라고 한번 도발해봐. 괜찮아.
오케이.
내 저녁.
라젠카, 라젠카.
아니 무슨
움직이나요? 라젠카.
라젠카를 왜 불러? 로보야, 라젠카가 도발하는 거야?
형 어떻게 됐어요? 움직여요?
어떻게 된 게 아니라 쟤네들도 아는 걸 해줘야 될 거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리 좀 내줄 수 있어요?
네. 네.
당신이 여기 있다면 증명해 줄 수 있어요?
네, 네.
이런 거. 증명 못하면 쪼렙이네 이러고 놀려.
네. 아. 혹시 이쪽으로 걸어와 봐요.
여기 있어.
아니면 문이라도 닫아보든가.
여기 있어 지금. 고개 빼고.
휴지통을 발로 차든가. 쫄? 야, 일로 와봐. 소리 좀 내줄 수 있어? 아니면 이쪽으로 좀 와볼래? 가까이 와서 얘, 나 놀리는 건가 이 새끼가? 야, 뭐 좀 해봐.
이거 <laughs>
일로 와봐. 쫄? 뭐야? 뭐야? 뭐야?
비명소리. 나만 들은 거야?
뭐야? 뭐지? 형, 뭐, 소리 못 들었어요?
야, 소리 났어, 났어.
이거 무조건 마이크에 담겼을 텐데?
그 비명소리 같은 거 들어갔는데? 들었어, 형도 아래쪽에서.
소리 났지?
야, 화났나 봐. 낮은 톤으로 2분 정도만 조용히 있어보자.
네.
이어폰 빼고 조용히 집중해서 소리 좀 내달라고 해봐.
네. 꼬마야, 나도 여기가 무서워. 혹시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그렇다고 나한테 막 뭘 하진 말고. 아니면 혹시 이쪽에 누구 계세요? 꼬마야, 너 아직 여기 있어? 나 이어폰을 빼서 무슨 상황인지를 몰라. 너 아직 여기 있어? 나 이어폰을 빼서 무슨 상황인지를 몰라. 너 아직 여기 있어? 나 이어폰을 빼서 무슨 상황인지를 몰라. 꼬마야, 혹시 여기 아직 있어?
아니, 그러니까 되게 작게 로브가 이야기했는데 옆에서 이렇게 소리가.
형, 형 이어폰 끼면 안 돼요?
방금 뭔 소리야?
저 문이요, 형. 너 아직 여기 있어? 나 이어폰을 빼서 무슨 상황인지를 몰라. 꼬마야, 혹시 여기 아직 있어?
아니, 그러니까 되게 작게 로브가 이야기했는데 옆에서 이렇게 소리가. 방금 뭐야?
형, 저 문이요, 형. 문, 저 여기 왔는데 문 닫혔잖아요. 여기 왔는데 저 닫혔잖아요. 문이, 그러니까요. 근데 이어폰 못 끼게 해가지고 형이. 아, 형, 나 손이 떨리는데?
잘했고 일단 내려가자.
네네.
내려가자. 내려가서 잠깐 진정 좀 하자.
네, 형. 형, 다시 탄내 나요.
아, 따라 내려오나 보다. 일단 로브야 안 되겠다. 위험하니까 여기까지 하고 고생했다. 로브야 그 차로 돌아가서 복귀해라.
네.
이거 안 되겠다. 너 위험해서 원래 녹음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다.
네.
일단은 그래 고생했다.
네. 네.
와, 잠깐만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저기 터키 애들이에요. 수살귀는 이끌려 온 거고 저기는 자살기의 기운이 이끌려서 자살기들이 좀 모여있는 곳이에요. 저기에 대장이라고 칭해지는 남자 여자 둘이 있어요. 사람인 척하는 애들이 있어요. 하나는 저기서 그 부탄가스 같은 걸 마시면서 자살한 귀신과 약 먹고 죽은 귀신이 있어요. 그 저기를 제가 에서 수살귀를 보고 2층에서 제가 아 뭐지? 계속 그 계단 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되게 왔다 갔다 거렸어요. 근데 로브가 제가 그때 느꼈던 소리와 냄새를 계속 맡는 거야.
거울 속에 숨는 게 아니라요. 자기들 어떻게 보면 터끼니까 자기들 터잖아요. 사람들이 계속 여기를 왕래하면서 자기들의 집을 파손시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화가 난 거야. 왜? 자기가 여기 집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귀신들인데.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아까 도발 좀 해봐. 그리고 깨진 유리 조각이 EMF 해보라는 게 거기에 기운들이 맴돌고 있어서 그래. 저쪽 애들이 계속 사람들이 왕래하고 어찌됐든 무언가 계속 자기 구역을 건드니까 화가 난 것 같아.